텔라닥은 이천이 년 설립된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원격 진료 기업입니다. 의사가 인터넷으로 원격 진료를 해주는 서비스 기업이죠. 전체 원격 진료 시장의 칠십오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텔라닥은 사백오십 개의 의료 전문 분야에서 오만 오천 명의 전문가를 보유하고 있고 총 고객 수는 오천오백만 명으로 원격 진료를 원하는 환자들은 십 분 내로 의료진과 매칭됩니다. 가벼운 감기부터 피부질환, 암까지 급성질환으로 응급실에 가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대부분의 질환을 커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기업은 개인적으로 원격 진료 고객을 받는 것이 아니라 비투비 비즈니스로 성장했습니다. 개인이 아닌 기업과 서비스를 계약해 그 기업의 직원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직원들이 원격 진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기업이 대신 정기 구독료를 텔라닥에 지불하고요. 개인적으로 진료를 받을 때 추가 비용을 더 받습니다. 전자가 정기 구독료 매출이고요. 후자는 회당 진료비 매출입니다. 구독 팔십사 퍼센트, 회당 진료비 십육 퍼센트로 매출이 구성됩니다. 백 퍼센트 원격 진료로만 매출이 발생하는 기업인 셈입니다. 여기에서 잠시 원격 의료와 원격 진료에 대해 명확히 구분을 하고 넘어갈까요? 원격 진료란 병원에 내원해 직접 진료를 받지 않고 온라인으로 진료를 받는 것을 말합니다. 화상 진료뿐 아니라 전화, 메시지, 앱을 통해 의사의 진찰을 받는 것과 웨어러블 기기나 스마트폰 카메라 등으로 데이터를 전송해 의사의 소견을 받는 것도 포함됩니다. 약을 원격으로 처방받아 배송까지 해주는 것도 이 원격 진료에 포함됩니다. 그럼 원격 의료는 무엇일까요? 원격 의료는 원격 진료를 포함하는 더 큰 개념입니다. 환자의 혈압, 혈당, 심전도 데이터까지 환자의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서비스를 원격 모니터링이라 하는데요. 원격 진료에 이 원격 모니터링을 더하면 비로소 원격 의료가 됩니다. 의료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알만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피포 의료라는 것인데요. 미래의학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Predictive, Preventive, Personalized, Participatory의 네 가지를 피포 의료라 하죠. 순서대로 예측, 예방, 맞춤화, 참여의학을 말합니다. 환자가 아프기 전에 예측하고 질병을 예방하고 개개인에 맞는 맞춤화된 의학을 환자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룩하자는 것입니다. 시스템 의학과 시스템 생물학의 발달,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디지털 혁명, 소비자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시점이 오면 피포 의료의 길로 급속도로 발전할 것인데요. 딥러닝의 부상, 커가는 클라우드 환경, 웨어러블 기기들의 발달로 의료 데이터 수집이 가능해진 데다가 추가적으로 팬데믹 사태까지 발생해 피포 의료로 가는 길, 그 첫 번째 단계인 원격 의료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텔라닥은 앞서 밝힌 것처럼 원격 진료 기업입니다. 원격 의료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원격 모니터링 서비스가 필수적입니다. 원격 모니터링 서비스 없이는 원격 의료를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벽은 명확했고 때문에 텔라닥의 성장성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로 급격히 돈이 몰리던 원격 진료 시장은 점차 경쟁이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화상회의 사업을 하던 줌 비디오 커뮤니케이션은 텔라닥과 경쟁하는 의료 서비스를 시작했고 엠디라이브, 미엠디, 아멜 등 경쟁사들이 언택트 시대를 타고 급성장하고 있었죠. 이천십칠 년만 해도 칠십오 퍼센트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이던 텔라닥이지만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치열한 과정을 거치고 있다는 것을 최근에 텔라닥이 제출한 보고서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작년에 비해 광고 비용을 두 배 이상 늘린 것이죠. 이는 전체 수익의 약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원격 진료 시장의 점유율에 대한 최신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구글 트렌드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온라인 닥터를 찾는 사람과 텔라닥을 찾는 사람, 그리고 그 경쟁사들을 검색하는 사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만 해도 원격 진료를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텔라닥을 검색하기보다 온라인 닥터를 검색했습니다. 텔라닥의 인지도가 많이 떨어진 상황이었죠. 하지만 코로나 사태로 급성장하면서 이천이십 년 이월을 지나며 온라인 닥터보다 텔라닥을 찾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경쟁사보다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큰 격차를 보여주고 있죠. 타사가 치고 올라온다고 해도 아울러를 참고해보면 업계 일 위인 텔라닥과 이 위인 아멜의 매출 차이는 네 배나 됩니다. 하지만 자금 조달에 있어서 아멜과 원 메디컬 등이 텔라닥보다 우수하기 때문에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대부분의 고객들이 기업 고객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변심하면 점유율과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나가기 때문이죠. 이러한 점을 고려했을 때 텔라닥은 재빠르게 Livongo를 인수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면 그 즉시 원격 의료를 받기보다 직접 병원에 내원하고자 하는 환자들이 늘어날 것이며 타 경쟁사들을 억누르기 위해 수입의 이십 퍼센트를 지속적으로 광고비로 지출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차라리 타사들처럼 원격 진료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원격 의료를 완성시키는 마지막 단추, 원격 모니터링의 유니콘 기업 리봉고를 인수하면 포트폴리오도 다양화하면서도 경쟁력을 한층 더 갖추는 것이죠. 텔라닥은 기업 인수를 통한 성장을 원래부터 목표로 해뒀는지 펩시에서 십 년 이상 재무를 관리하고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최고 재무 관리자로 칠 년간 일했던 말라무르띠를 최근 텔라닥의 씨에프오로 데려왔습니다. 인수합병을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왔던 텔라닥. 그렇다면 이 원격 모니터링 기업 리봉고는 어떤 회사일까요? 리봉고를 알기 위해서는 먼저 당뇨병과 그 환자들이 겪는 일들에 대해 이해해야 합니다. 당뇨병 환자들은 하루에 네 번씩 혈당을 체크하는데요. 혈당이 너무 높으면 인슐린을 투여해야 하고 혈당이 너무 낮으면 저혈당 쇼크를 피하기 위해 인슐린을 줄여야 합니다. 심지어 자기 전에 인슐린을 너무 많이 주사하면 밤중에 저혈당 쇼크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너무 많이 해 혈당이 떨어지면 구토, 두통이 나타나거나 심하면 과도한 운동만으로도 저혈당 쇼크로 사망할 수 있죠. 이렇게 위험한 만성질환인 당뇨병은 사실 하루에 네 번만 혈당 체크하는 것은 효과적인 관리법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혈당을 측정하고 그 데이터를 병원에 전송해 의료진이 꾸준히 분석하는 것이 환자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하죠. 이천십육 년 스탠포드 대학에서 한 연구를 했습니다. 대부분 소아청소년기에 발병해 소아당뇨병이라고 불리는 제일형 당뇨병 환자를 열 명 뽑아 혈당을 원격 모니터링하기로 했습니다.
하루에 네 번만 혈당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덱스콤의 연속 혈당 측정 기기를 배에 부착해 오 분마다 한 번씩 혈당을 잽니다. 이 데이터는 애플의 아이폰을 통해 건강 앱에서 데이터를 정리해 스탠포드 대학병원 이엠알로 보냅니다. 의료진들이 이 데이터를 분석해 적절한 처방으로 환자를 관리하죠. 오 분마다 혈당을 체크해 하루에 무려 이백팔십팔 번이나 데이터가 축적되었으며 전체 데이터를 일목요연하게 확인하기 위해 글루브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환자를 관찰했습니다. 낮과 밤에는 혈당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인슐린 투여가 적절한지, 식습관과 수면 습관은 안전한지를 효과적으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를 통해 실제 큰 효과를 본 케이스들이 있었는데요. 한 유아 환자는 간헐적으로 야간 저혈당 문제가 발견돼 보호자와 연락해보니 아이가 자기 전 고혈당 증세가 있을 때 추가적으로 속효성 인슐린을 투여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문제가 되어 간헐적으로 야간에 저혈당이 된 것이었습니다. 의료진은 적절한 인슐린 투여 시간과 용량을 알려주어 유아의 저혈당 쇼크 위험을 해결했습니다. 또 어떤 십 대는 인슐린을 주사해도 지속적으로 혈당이 높아 영양사가 방문해 저탄수화물 식단 조절을 해주었죠. 스탠포드 대학 연구에서 알 수 있듯이 원격 모니터링은 당뇨병 환자의 혈당 관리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현재는 병원 방문 시 측정하는 혈당 일 회만으로 진료와 처방이 이루어져 정확성이 떨어지죠. 뿐만 아니라 미국은 진료를 예약한다고 해도 한 달 내로 진료받지 못할 확률이 이십사 퍼센트나 됩니다. 미국 의사협회 공식 학술지에서는 이 상황을 더욱 심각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미국 전체 지디피의 십팔 퍼센트가 헬스케어 지출 비용인데 시스템에서 낭비되는 금액만 칠천육백억 달러에서 구천삼백오십억 달러라고 합니다. 전체 헬스케어의 비용이 사분의 일이 낭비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의 절감은 진료를 표준화하고 효율성을 높이는 것인데요. 예방의료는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을 수시로 케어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결과적으로 원격 의료가 도입되면 낭비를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한국처럼 미국도 의료진의 수는 부족하고 고령화에 따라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더욱 커지면서 생긴 비효율성 때문에 매년 전체 지디피의 오 퍼센트가 줄줄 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해결책으로 떠오르는 원격 의료 서비스 기업 중 하나가 바로 리봉고 헬스입니다. 리봉고 헬스는 앞서 다룬 선천성 당뇨, 일형 당뇨병 외에 후천성 당뇨인 이형 당뇨병 환자까지 원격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리봉고 헬스는 자사가 개발한 혈당 측정기기를 사용해 혈당 데이터를 원격으로 보내 분석하고 환자를 관리하죠. 가입하면 보통 이렇게 생긴 혈당 측정기를 줍니다. 손을 깨끗이 씻고 피를 내 혈당을 재는 침습적 측정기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 당뇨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국제 당뇨병 연맹과 노보노디스크 제약이 공동으로 진행한 글로벌 리서치 The World Awake에 따르면 전체 당뇨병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야간 저혈당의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전체 환자의 오십오 퍼센트는 중증도 이상의 두려움을, 이십오 퍼센트는 심각하게 저혈당 쇼크를 걱정하며 잔다고 합니다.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는 야간 저혈당에 대해 걱정하느라 수면장애까지 보인다고 응답했죠.
리봉고 헬스의 침습적 혈당 측정기기와는 달리 에보트사가 개발한 프리스타일 리브레 플래시 제품은 한번 이렇게 붙여두면 십사 일간 지속적으로 혈당을 체크합니다. 방수 기능도 있어 수영, 샤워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리봉고 헬스는 기술적인 문제로 도입하지 않은 것일까요? 이천십팔 년 구월 오일 결국 리봉고 헬스는 에보트 프리스타일의 연속 혈당 측정기를 도입하기로 합니다. 결국은 리봉고 헬스 자체의 기술력만으로는 시장에서 가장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리봉고 헬스는 원격 모니터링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각 고객들의 건강 데이터를 수집하고 자체 클라우드 서버의 딥러닝을 통해 분석해 진료, 식단, 운동까지 케어해줍니다. 리봉고 헬스는 자사가 제출한 보고서들을 샅샅이 살펴보아도 분야별 매출이 나오지 않는데요. 아마 대부분의 매출이 이 당뇨병에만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밝히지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현재 리봉고 헬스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당뇨병, 고혈압, 체중관리, 정신과 원격진료로 교차 판매를 하더라도 대부분이 당뇨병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부문입니다. 당뇨는 월 칠십오 달러, 고혈압은 월 오십 달러, 체중관리는 월 사십 달러의 구독료를 받고 있으며 텐케이 보고서의 오십팔 페이지를 보면 구독을 유지하는 비율이 이천십팔 년 구십오 점 구 퍼센트, 이천십구 년 구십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리봉고는 고객 추천 지수도 상당히 높아 아마존과 비슷한 육십사 점을 받고 있습니다. 헬스케어의 고객 추천 지수가 평균 이십칠로 전반적으로 매우 낮은데도 리봉고는 평이 좋다는 뜻이죠. 리봉고 헬스는 텔라닥처럼 기업이나 보험사가 직접적인 고객이며 그 기업의 직원, 보험 가입자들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비투비 전략으로 고객들을 모았습니다. 이 전략은 초기에 많은 고객들을 모아 빠른 성장을 할 수 있게 하는 대신 파트너사들의 계약 갱신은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이 변심하면 고객도 왕창 떨어지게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주 고객 기업 다섯 개사가 전체 리봉고 매출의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이 높은 의존도는 상당한 불안 요소입니다. 인지도를 높여 직접 고객들을 모아가야 하는 시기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린 리봉고 헬스를 아마존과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아마존이 초기에 책을 파는 온라인 서점이었듯이 리봉고 헬스도 초기에는 당뇨병에서 대부분의 매출이 나옵니다. 아마존이 직접 판매 물품을 생산하지 않았듯이 리봉고 헬스도 에보트, 덱스콤 등과 파트너십을 맺어 그들의 제품을 이용해 회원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신 팔아주고 중간에서 수익을 보는 것입니다. 아마존이 고객 최우선 정책을 펼치면서 마진율을 떨어뜨리며 높은 고객 충성도를 얻은 것처럼 리봉고 헬스도 고객 평점, 재구독률에서 고평가를 받으며 높은 고객 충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에이아이를 전면 도입하고 있는 것까지 흡사하죠. 리봉고 헬스의 창립자 글렌 툴만은 아마존의 성공 비결이 지나칠 정도의 고객 중심이라는 점을 알고 있던 것일까요? 최근 인터뷰에서 리봉고의 고객 충성도가 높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텔라닥과 리봉고의 합병은 수개월간 진행되던 것으로 적어도 사월 말부터 물밑대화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인터뷰는 이천이십 년 삼월에 씨엔비씨에서 진행된 것으로 이미 합병에 대한 고려를 하고 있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 들어볼까요?
Our clients love us. Our members actually love us. Our Net Promoter Score is in the mid sixties. We're able to demonstrate we keep them healthier. And most important for our clients who are paying for the bill, and sometimes that is our members, uh, we're actually saving money. So it's a win-win across the board. And uh, that's why we see sales have been up. You know, if you look at our one hundred seventy million dollars that we posted uh, for last year, that was actually, you know, the, the numbers have increased very dramatically, one hundred forty-nine percent year-over-year growth.
Right. It's incredible.
Is the business model is fundamentally sound. Now, we've not said we're gonna be profitable into twenty twenty-one because with an opportunity this large, um, we wanna keep investing.
Right. No, I know that.
We're hiring data scientists for our Applied Health Signals engine. We're hiring salespeople, and we're expanding the business 'cause now's the time to do that.
Oh, I
리봉고 경영진들은 지금이 투자해야 할 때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봉고의 서비스는 확실히 경쟁력이 있을까요? 다시 말해 리봉고에 가입할 만한 확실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천이십 년 유월 미국 당뇨병협회의 팔십 번째 세션에서 리봉고의 경쟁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만 모은 일반적인 경우와 식사, 약물 사용, 시간 등 다양한 데이터를 모은 리봉고를 비교하니 리봉고 서비스가 응급 환자를 예측할 가능성이 더욱 높다는 것이죠. 심지어 연구 참가자는 칠천육백삼십삼 명으로 그 신빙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연구는 더욱 직접적인 것인데요. 천팔십구 명을 대상으로 리봉고 플랫폼을 정기적으로 사용한 경우 더 나은 혈당 조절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리봉고 최고 의료 책임자이자 이번 연구의 수석 저자인 비말 샤하는 리봉고의 에이아이 플러스 에이아이 엔진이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환자 개개인에 맞춤화된 치료를 제공하고 리봉고 플랫폼이 더 개선되고 있다고 합니다. 원격 모니터링의 유니콘 기업 리봉고 주주들은 이번 텔라닥과 합병이 아쉬울 수도 있습니다. 헬스케어에 관심이 많은 애플, 아마존, 구글에 인수되기를 원했던 주주들은 말이죠. 하지만 텔라닥과 리봉고는 매우 비슷한 기업입니다. 비투비 전략으로 기업 회원들을 통째로 받으며 빠른 성장을 했다는 점, 초기 시장을 선점하고 침투율이 낮다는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미래 의료의 지향점인 피포 의료로 나아가기 위해 그 첫 번째 단계인 원격 의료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원격 진료의 텔라닥과 원격 모니터링의 리봉고의 합병이 꼭 필요했죠. 현재 원격 의료 시장은 초기의 월마트처럼 성장할 여력이 넘쳐납니다. 하지만 이제 막 시작된 신흥시장이기 때문에 경쟁도 치열하고 아직은 그들만의 해자가 뚜렷하지 않습니다. 텔라닥과 리봉고는 비슷한 기업이기에 합병도 매끄럽게 이루어지겠지만 앞으로 뛰어넘어야 할 단계가 아주 많습니다. 경영은 실전입니다. 이들이 헬스케어의 아마존이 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